이거는 쉬운 버전, 이거 어려운 버전. 쉬운 버전 하면 그냥 하나 기법 응용으로 떠서 방금처럼 빙글빙글빙글 합쳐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제가 아까 알려드린 방법으로 이렇게 떠주시면 입체 카네이션이 완성됩니다. 그러면요, 이제 얘들을 응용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똑같이 기둥줄을 가지고 이 양말목을 기둥줄로 해서 매듭 거는 거 할 건데요. 얘는요, 이렇게 걸면서 한번 봐야 돼요. 이 주변을 한번 삥 두를 수 있을 정도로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뭐 양말목에 따라 열여덟 개에서 스무 개 정도 넣으면 삥 두를 수 있게 돼요. 물론 그냥 원형 만드는 방법 아시죠? 원형 만드는 방법으로 여섯 개, 열두 개, 열여덟 개 이렇게 해서 늘려서 그 배경 판을 만들어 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 방법을 그냥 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지금 이 흰 양말목이 이 빨간색 양말목보다 더 두꺼워가지고 한 열여덟 개만 해줄게요. 아까랑 똑같이 떠주시면 돼요. 끝에부터 두 손가락 넣어서 하나 기법 응용으로 한번 쭉 가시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여기 작은 고리에 쏙 넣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두 줄 두 번 꼬아서 앞에 두 줄 잡고 빼고 또 집게 넣어서 앞에 잡아서 빼고 잡아서 빼고 잡아서 빼고.
이렇게 되셨으면 얘를 여기 착 붙이고 밑에 리본을 달아주는 거예요. 얘도 이렇게 착 붙이고 밑에 리본 달아주거나 연두 색깔로 이렇게 잎 만들어 주셔도 되겠죠? 여기에는 얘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얘 마무리할 때 이 두 줄 중에 한 줄을 한 고리에 넣고 반대편에 걸고 한 고리에 한 고리를 집어넣어서 쭉 당겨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 고리는 감춰주세요. 이렇게 감추셨으면 얘를 여기 싹 달아줍니다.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주세요. 딱 맞죠? 여기는 나중에 그 부직포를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밑에 리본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아주 예쁜 액자가 완성되죠? 액자로 끝날 건 아니고요. 여기 밑에 고리를 걸어서 마스크 걸이로 활용할 거예요. 근데 저는 고리가 없어서 요거 클립 준비했어요. 클립. 클립을 이렇게 살짝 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꺾어주세요. 이렇게. 얘를 여기 안쪽에 걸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이렇게 마스크를 걸 수 있는 부분이 생기죠. 얘는 이렇게 어, 오므려, 오므려 주시면 돼요. 짜잔! 여기는 부직포로 가릴게요.
둥그렇게 잘라서 여기 덮어줄게요. 요렇게 붙여줄게요. 그리고 뒤에 자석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석은 문방구 가면 팔아요. 짜잔! 이렇게 카네이션 마스크 걸이가 완성되었습니다. 또 다른 거 요거 활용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요것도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초록색 양말을 준비하셔서 손에 다섯 줄이 되도록 감고 팔 링 걸어서 기본뜨기 할게요. 첫 코는 꼬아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얘는 요 고리에 넣어서 한 고리 한 고리 넣고 쭉 당겨주기. 얘는 고리는 잘라주거나 감춰주세요. 근데 잘라주셔도 돼요. 왜냐하면 글루건으로 붙일 거거든요. 얘가 여기 밑에 붙여져서 꽃대가 됩니다. 꽃대. 이 카네이션이 좀 작아, 작고 이 연두색이 조금 색각, 생각보다 두꺼워서 육 링만 해줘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자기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다 싶으면 많이 해서 마무리 해주세요. 저는 육 링만 해줄게요. 요렇게 육 링. 육 링을 걸었을 때도 예쁜 것 같네요. 자, 그리고요.
글루건을 이용해서 여기 딱 붙여줄게요. 가운데는 많이 뿌리지 마시고 이렇게 둥글게만 뿌려주세요. 이렇게 밑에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요, 나무젓가락 하나 준비해주세요. 얘를 이렇게 부숴주세요. 한번 꽂아보고 길이 괜찮은지 한번 보세요. 어, 길이 괜찮죠? 여기에 요거 연두 색깔 양말목 감아줄게요. 일단 그냥 빙글빙글 감으세요. 빙글빙글빙글. 이렇게 좀 빡빡해졌을 때 이쪽 위에 글루건 살짝 해서 요렇게 감아서 잠시 대기. 반대편에도 살짝 글루건 발라서 감아서 대기. 자, 가운데를 딱 잘라주세요. 자, 더 감고 싶으신 분은 더 감아주셔도 돼요. 요렇게. 이렇게. 감다가 또 글루건 살짝 해서 이렇게. 얘는 잘라줘도 될 것 같아요. 싹 두. 자, 이렇게 되셨으면 여기 뾰족하고 튀어나온 부분을 여기 쏙 꽂아줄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이 가운데 제가 글루건 붙이지 말라고 한 이유가 글루건을 가운데 좀 짜줄 거예요. 많이 짜졌으면 이제 콕 찔러 넣어서 고정되게 해주세요. 여기 밑에는 일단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요렇게 카네이션 대가 만들어졌죠? 그럼 잠시 두고요. 화분이니까 밑에 또 만들어줄게요. 저는 흰색으로 할게요. 양말목 하나를 다섯 줄이 되도록 감고 여덟 링 넣을게요. 하나, 첫 코는 꼬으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제가 지금 이 여기에 쓴 양말목에 비해 이 흰색이 너무 두꺼워가지고 저는 일곱 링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고리랑 그 앞에 안쪽 두 줄만 잡고 양말목 걸어서 매듭, 그 다음에도 안쪽 두 줄만 잡아서 매듭, 그 다음에도 안쪽 두 줄만 잡아서 어, 갑자기 양말목이 조금 다른 거네. 매듭, 또 안쪽 두 줄만 잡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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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듭. 하나 기법 응용으로 떠줄게요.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다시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 뭐야 뭐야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얘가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요렇게 잠시 두시고요. 저는 일곱 개 했지만 일곱 개로 했지만 여러분들은 여덟 개로 했겠죠? 다시 양말목 하나를 다섯 줄이 되도록 감고 여기 여섯 링 거, 거세요. 저는 다섯 개만 걸게요. 첫 코는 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고리에 넣고 이렇게 쭉 잡아당겨서 마무리. 얘를 여기 안쪽에 쏙 넣어주세요.
쏙 넣어주시고 얘는 여기 마지막 고리는 그 옆 고리에 같이 잡고 양말목 하나로 마무리. 한 고리에 한 고리 넣어서 쭉. 얘도 숨겨주세요. 안쪽으로. 자, 여기 이제 리본도 붙여줄 거예요. 얘가 화분이에요. 갈색으로 해도 됐지만 갈색이 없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에 글루건 붙이셔도 되고 여기 가운데 있죠? 글루건 짜주세요. 그리고 얘를 폭 꽂아주세요. 폭. 그럼 이렇게 아주 앙증맞은, 좀 제가 많이 꽂았나? 너무 많이 꽂았나? 이렇게 앙증맞은 미니 화분이 생깁니다. 리본까지 달아주시면 좋아요. 리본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얘를 여기 딱 붙여주시면 되겠죠? 이제 글루건을 다 썼어요. 안 나와요, 글루건이. 이렇게 하면 딱 한 송이 카네이션이 이렇게 화분으로, 미니 화분으로 만들어집니다. 아까 가지고 있던 클립 있죠? 여기 글루건으로 클립을 이렇게 고정해주시면 뭐가 되냐면요. 메시지 꽂이. 메시지 뭐라고요? 얘를 드는 거예요, 얘를. 이렇게. 이렇게 메시지 꽂이로 활용할 수도 있는 미니 카네이션 화분 완성입니다. 제가 지금 주변이 좀 지저분해가지고 완성한 거 나중에 나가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